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예수님 함께 하시니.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가슴을 활짝 펴고 용기를 내. 예수님 곁에 계시니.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예수님 함께 하시니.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가슴을 활짝 펴고 용기를 내. 예수님 곁에 계시니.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 오늘도 온라인이지만 이렇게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개학을 하였지만 코로나로 인해 학교를 가는 친구들도 있고 가지 못하고 집에서 수업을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생활하는 모든 친구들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 가지 못하는 친구들도 코로나 시대가 빨리 끝나서 학교에서 즐겁게 생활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저희가 교회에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도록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이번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 말씀 기억하며 지낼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박사 지혜로운 지혜 박사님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세 번째 시간이에요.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 전에 성경 박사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줬었는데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죠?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구원자이셨어요. 오늘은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성경 박사님과 한 친구를 만나보려고 해요. 그런데 이 친구는 매일매일 한숨을 푹푹 쉬어서 별명이 푹푹이에요. 푹푹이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우리 푹푹이를 함께 불러볼까요? 푹푹아!
에휴, 얘들아, 안녕. 나는 푹푹이야. 나는 걱정이 많아서 정말 걱정이야. 새학기가 시작되면 친구들이 과연 나를 좋아할까, 나랑 놀아줄까, 정말 걱정이야. 나는 특별한 것도 없거든. 그리고 혹시 만약에 나를 미워하고 따돌리면 어떡하나 정말 걱정이 많아. 그리고 나는 공부도 잘하지 못하는데 선생님이 과연 나를 좋아할까? 선생님이 질문해서 대답 못하면 난 어떡하지? 내 머릿속에는 걱정이 너무나 많아. 에휴.
여러분, 푹푹이의 걱정 잘 들어보았나요? 푹푹이가 정말 많은 걱정을 하고 있었네요. 여러분, 우리도 푹푹이처럼 걱정을 많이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뿐만이 아니라 오늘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도 걱정거리가 있었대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 나오는 사람들은 어떤 걱정을 하고 있었는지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오늘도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고 있네요.
아휴, 요즘 돈 벌기도 너무너무 힘들고, 아, 우리 가족들이 먹을 게 없어서, 아, 오늘 저녁은 또 뭘 먹어야 되나. 아, 진짜 어떡해.
그러니까 이 내 <laughs> 내가 내가 난 배고픈 거 잘 참는 거 알지, 여러분?
그래?
내가 배고픈 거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참잖아. 그래서 나는 내가 배고픈 건 괜찮은데 내 자식들이 이, 이 자식놈들이 배가 고파하는 거는 진짜 참을 수가 없어.
어.
아, 나는 살 집이 없어서 큰일이야. 집주인이 집값을 올려주지 않으면 날 쫓아낸대지 뭐야.
아, 진짜. 아, 어떡해, 우리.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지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걱정이 많아 보이는구나. 그래, 우리가 먹지 못하면 살 수 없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 당연하다. 하지만 저 하늘의 새들 한번 보겠니? 너희는 저 새들이 농사를 짓는 걸 본 적이 있니? 그래, 새들은 씨를 뿌리지도 않고 곡식을 거두지도 않아. 그리고 창고에 곡식을 저장해 놓지도 않지. 그렇지만 새들은 굶지 않아. 왜냐면 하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들에게 먹을 걸 주시기 때문이란다. 새들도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소중한 너희를 먹이시지 않겠니? 그러니까 먹을 걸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너무 먹을 걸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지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자 사람들은 이번에는 예수님께 다른 걱정을 털어놓았어요.
이 옷 꼴을 좀 봐, 옷. 이렇게 멋있는 나한테 제대로 된 옷이 하나가 없어. 내 옷만 받쳐줬어도 내가 이 진짜 이 찢어진 옷과 이 얼룩진 옷과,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먹을 것은 주시는데 이 입을 거, 입을 거는 제대로 안 주시나 봐. 아.
네가 상처받을까 봐 그동안 말 못했는데 네 옷 솔직히 별로였어. 아, 나 너가 당당하게 입고 다니길래 아, 그게 고민인 줄 몰랐지 말이야?
별, 별로? 넌 왜 당당하게 입고 다니는데?
난 괜찮잖아.
넌 왜 당당하게 입고, 네 모자 꼴을 봐.
난 괜찮잖아. 어, 근데 나 괜찮거든.
괜찮다고?
나 평소엔 괜찮거든? 근데 결혼식에 입고 갈 옷이 없어. 약간 음, 이것도 그렇고 이 평, 왜, 이, 이것도 그렇고 좀 초라해 보이는 것 같아, 결혼식 가기에.
평소에도 안 괜찮아. 평소에도 초라해.
너는 정말 조용히 좀 해줄래?
너네 그만 싸워. 나만큼 불쌍한 사람 있니? 나는 이것 봐, 몰래 받아가지고 옷이 사이즈가 안 맞아.
없지.
이렇게 큰 거 봐봐. 이거 봐, 질질 끌려. 이거 실...
네가 좀 키가 좀 더 크지 그랬어.
야, 나 말 다 했어.
말 다 못했어.
아, 입을 옷 좀 주세요.
아이, 진짜 얘가 나빴네.
나, 나도 새 옷 입으면 멋질 텐데.
아이고, 너희들이 이번에는 이 옷을 가지고 걱정을 하는구나. 음, 그래. 옷도 걱정이 될 때가 있지. 누구나 예뻐 보이고 멋져 보이고 싶어. 그럴 때가 아니더라도 옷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거니까 걱정이 될 수 있어. 나도 사실 이 옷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렇지만 나는 걱정이 없어. 얘들아, 저 들에 핀 백합화를 한번 보겠니? 어때? 예쁘지 않니?
어, 응.
그치. 그렇지만 너는 백합화가 자기를 위해서 옷을 지어 입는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니? 음, 그렇지 않을 거야. 저 백합화는 자기를 위해서 수고를 하지도 않고 자기를 위해서 뭐 옷을 이렇게 만들어 입거나 하지도 않아. 하지만 저렇게 예쁘게 옷을 입고 있지. 하나님께서 저 백합화의 옷을 입히셨어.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도 저 솔로몬 왕보다 더 아름다운 옷으로 저 백합화를 입히시고 계시는 거야. 자, 백합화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무엇보다 소중한 너희를 하나님께서 입히지 않으시겠니? 그렇지 않아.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입히시는 분이야. 그러니 옷을 입는 것 가지고도 너무 걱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예수님은 들에 피어 있다가 언제 사람들에게 버려져서 불에 타버릴지 모르는 들풀, 그 하찮은 들풀까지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입혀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다고 알려주셨는데 바로 이렇게 하찮은 들풀까지도 사랑하시고 입혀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들어볼까요?
얘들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신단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항상 세심하게 살피고 계셔. 그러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걱정하는 것이 중요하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너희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두 더해 주실 거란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들어보았나요? 예수님께서는 걱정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엇을 입을지 무엇을 먹을지 걱정하지 말고 그 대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요? 너무 어렵죠? 성경 박사님이 쉽게 알려줄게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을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넘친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저기 멀리 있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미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친구가 필요한 사람에게 친구가 되어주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친구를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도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계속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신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는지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에요. 음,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친구를 사랑하는 것, 가족을 사랑하는 것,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는 것 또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는 것, 예배하는 것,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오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것처럼 걱정하는 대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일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 대신 뭘 하라고 하셨죠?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고 그것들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넉넉하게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높은 뜻 덕소교회 유소년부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걱정이 찾아올 때, 무언가 필요해서 고민이 될 때, 그럴 때 우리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필요를 넉넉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걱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생각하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면 참 좋겠어요.
이번 한 주 동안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세심하게 살펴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넉넉히 주실 거예요. 그렇게 믿으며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우리의 일상을 세심하게 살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넉넉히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는 걱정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친구 관계, 공부, 학교 생활, 형제 자매와의 관계, 부모님과의 관계, 그리고 미래의 꿈 등의 이유로 고민되고 걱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하늘의 새보다 들의 백합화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걱정될 때마다 걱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셔서 부족함 없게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데 사용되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 동안은 걱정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한 주 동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구월암송이 돌아왔어요. 민영쌤과 함께 달달한 말씀 암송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그리고 삼십구 절 하반절 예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그리고 삼십구 절 하반절 예수님의 말씀. 쉽게 외워볼까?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셨으니, 하셨으니. 자, 암송 시작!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친구들, 암송 잘했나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